마음의 소란이 커질 때 스님들의 안정 찾기 비법. 현대인의 스트레스, 스님들은 이렇게 다룹니다. 첫째, 5분 마음 비우기 명상. 하루 5분 마음을 비우면 영혼이 쉴 공간이 생깁니다. 둘째, 일상 속 마음챙김 실천법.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 마음챙김입니다. 셋째, 스트레스 순간 호흡 조절법. 호흡은 마음의 닻. 깊게 숨쉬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넷째, 감정 파도 타기 기술. 감정은 파도처럼 밀려왔다 사라집니다. 저항하지 말고 타세요. 스트레스 해소에 진정한 지혜가 더 궁금하신가요? 실제 스님들이 가르치는 심도 깊은 스트레스 해소법. 전체 유튜브 영상으로 곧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